일동제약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일동제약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한 삼만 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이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칠만 구천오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천삼백구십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일동제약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삼십팔 점 육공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 점 사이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삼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약 팔 점 일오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약 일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천육백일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이천십삼억 대비 약 백칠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오백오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백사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백칠십오 점 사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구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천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백이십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구백이 점 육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십팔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일동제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구 점 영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육 점 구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삼십삼 점 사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오 점 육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이육 배에 비해 약 삼백사십구 점 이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십사 점 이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육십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일동제약의 시가총액은 구천백십삼억 천백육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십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십 위입니다. 매출액은 오천육백일억 삼천백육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팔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구십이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십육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오백오십오억 삼천오백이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칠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팔십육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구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천구억 육천팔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칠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팔십팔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구십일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